지금 두 스테이지 정도 남았습니다.
아, 엔딩 보기 두 스테이지 전.
면접이 갑자기 잡혀서 다 못하고 <laughs> 네, 남겨놨습니다.
안녕하세요, 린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취업 성공한 졸업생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먼저 포트폴리오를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법 공격을 사용하는 마법사입니다. 적들을 회전하는 돌무리에 가두고 기를 모아 폭파시키는 이펙트입니다. 원거리 공격의 기공사입니다. 기본 원거리 공격과 마지막 차징 공격을 표현했습니다. 원거리 공격 trail과 마지막 공격 차징, 그리고 히트 바람 형태에 집중했습니다. 전기속성 근접 전투 이펙트입니다. 짧은 단발성의 전기 공격과 내려칠 때 나오는 전기의 특성을 표현했습니다. 전기의 구부러지는 모양과 중간의 색 변화로 타격감과 다채로운 전기 이펙트를 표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불꽃 양손검 이펙트입니다. 검에서 나오는 불꽃 이펙트와 바위 메쉬의 생성, 그리고 마지막 일격을 사용해서 속도감 있고 화려한 느낌을 연출하려고 노력했습니다. 3인칭 시점의 얼음 마법사입니다. 얼음 속성 기본 공격과 적을 얼려버리는 빔, 그리고 마지막 얼음 송곳 메쉬를 활용했습니다. 얼음 material의 반사값이나 생성 시 생기는 빛과 연기에 집중했습니다. 토템을 깨부숴 날리는 구체와 마지막 거대한 토템을 떨어뜨려 중력으로 적을 공격합니다. 좀 더 색다른 이펙트 연출과 중력의 힘이 느껴지게 하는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자기소개를 짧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26살, 그리고 시각디자인과를 이번 2월에 졸업을 하고 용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처음 이펙트를 관심을 갖고 공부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대학생 때 3D 시각 디자인과를 나오다 보니까 3D 아트에 관심이 있었고, 그리고 게임 모델링이나 3D 프로그램으로 단편 애니메이션을 만드는데 흥미를 가졌습니다. 3D 작업을 혼자서 하다가 이제 졸업 직전에 FX 파트를 목적에 두고 기술과 아트를 모두 깊게 이해해야 되는 점에서 게임 이펙트에 관심을 갖고요. 그리고 평소에 게임을 또 좋아하기도 했어서 게임 스킬을 제작하는 그런 이펙트가 좀 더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좋아하는 게임 하나만 얘기하면 어떤 게 있어요?
가장 최근에 했던 거는 이제 스텔라 블레이드를 가장 최근에 했었고요. 약간 이펙트가 화려한 것도 있고, 뭐 컨셉이라든지 좀 타격감 같은 것도 재미있었어서 기억에 남습니다.
끝까지 다 깼나요? 게임을?
지금 두 스테이지 정도 남았습니다.
아, 엔딩 보기 두 스테이지 전.
면접이 갑자기 잡혀서 다 못하고 <laughs> 네, 남겨놨습니다.
Stylized랑 반실사 중 아트풍을 선택한 이유가 궁금해요.
제가 주로 하는 게임들이 사실 반실사 게임이 좀 많기도 하고 VFX를 처음 접했을 때도 이제 반실사의 매력에 끌려서 그렇게 정한 것 같습니다.
게임 이펙트 만들면서 기억에 남는 즐거웠던 기억이 있나요?
아무래도 아트적으로나 이제 기술적으로나 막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제 막히는 부분에서 이제 린반님 피드백이나 아니면 다른 디스코드 방이나 다양한 좀 정보로 그 구간을 넘어갈 때 그때 재밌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막힌 구간을 이제 뚫어낼 때 이펙트 작업 중에 어려운 것 중 하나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전기 이펙트를 배우면서 이제 동시에 제작을 진행을 했는데요. 전기의 탄젠트 값을 조절해서 하거나 이제 위치값 조절하는 이제 그런 부분이랑 화면이 예쁘게 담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전기 이펙트 부분이 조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작업하면서 게임 이외에 레퍼런스의 영감을 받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아트스테이션이나 핀터레스트에서 보는 이펙트 말고도 좀 애니메이션이나 아니면 좀 카툰 같은 곳에서 조금 더 창의적이고 다양한 이펙트를 참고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포트폴리오의 애니메이션과 모델링을 어떻게 구하셨나요?
파라곤 에셋을 사용하고 좀 추구하는 이펙트 애니메이션이 있는 경우에는 믹사모나 이제 다른 팹에 있는 무료 에셋을 가져다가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이펙트 제작할 때 툴은 어떤 것들을 다룰 줄 아시나요?
언리얼이랑 포토샵 그리고 블렌더를 사용했고요. 이제 추가로 서브스턴스 디자이너나 후디니를 동시에 배우고 있습니다.
게임 이펙트 취업 지망생 입장에서 좀 힘들었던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제가 첫 수업하고 이제 홀드 기간을 좀 길게 가졌어서 그 과정에서 다른 수강생들의 취업 소식이 들려오기도 하고 또 새로 들어온 수강생분들이 계시는데 다들 작업물 퀄리티가 되게 높으셔서 좀 자괴감이 생기기도 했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펙트를 하기 전에 그냥 그 전공을 살렸으면 이미 취업을 또 했을 텐데 이런 막연한 좀 생각들이 저를 좀 힘들게 했던 것 같습니다.
가장 오래 걸렸던 작품, 그리고 가장 빨리 만들었던 작품이 어떤 걸까요?
사실 가장 처음 만든 그 마법사 이펙트 작품이 가장 오래 걸렸고요. 가장 빨랐던 것은 가장 최근 작품인 그 토템 작업이 가장 빨리 끝난 것 같습니다.
확실히 처음 만든 거랑 끝으로 갈수록 속도가 빨라지는 게 맞죠?
네.
게임 이펙트를 배우고 포트폴리오 면접까지 얼마나 걸렸나요?
이번 7월 말에 완성하고 8월에 공고를 넣었으니까 홀드 기간 제외하면 12개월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후배 수강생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팁이나 주의사항이 있다면?
제가 사실 이해력이 막 높은 편은 아니라서요. 이제 한 번 강의 듣는 거로는 이해가 안 됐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창작 과제 피드백이나 이제 기초에 대한 그런 피드백 지적이 많았었어요. 기죽지 마시고 이제 린반님 지적해 주신 부분을 항상 생각하면서 과제를 진행하면 될 것 같고요. 강의를 좀 반복해서 빠르게 여러 번 듣고 어느 순간 이제 보는 시야가 넓어지기도 합니다.
음,
그리고 린반님뿐만 아니라 먼저 수강하신 다른 선배님들의 작업이나 피드백 조언도 좀 참고를 하면서 진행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다른 선배들 조언 받을 때는 디스코드에서 조언을 받은 거죠?
네, 따로 제가 직접 디스코드로 연락드리거나 이제 좀 질문글을 올렸던 것 같습니다. 네.
그 전에 오픈 모임에 나와서 안면을 트고 질문하는 것과 그냥 질문하는 게 차이점이 있죠?
네, 아무래도 안면 튼 그 선배님한테 이제 연락드리는 게 좀 더 편하기는 합니다.
어, 게임 이펙트가 이제 되고 싶은 학생들도 있는데 이제 학생들에게 소감 한마디.
다들 힘드시겠지만 좀 어제보다 좀 더 배운다는 그런 자세로 꾸준히 하다 보면 기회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음.
꼭 취업하면 좋겠습니다. 또 항상 자세히 피드백 해주시는 린반님이랑 좀 선배님들도 네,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인터뷰는 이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네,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